우리 집 몇 층까지 가냐고요? 이십구 층까지 있습니다. 이십육 층 탑층, 이십구 층 탑층 세대 있어요. 신도시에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억대로 분양하는 아파트가 있습니다. 말도 안 돼요. 커뮤니티 시설 제대로 갖추고 있고요. 지하 주차장도 진짜 완벽해요. 그리고 놀이터, 여러 가지 생활 편의시설, 초등학교, 중학교, 유치원, 도보 가능. 요즘 전기차가 대세잖아요. 근데 지하 주차장에서 전기차 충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곳들 찾으셨죠? 전기 자동차 얼마든지 충전 가능합니다. 세대별로 한 대 이상씩 여유롭게 주차하실 수 있는 우리 집. 아파트가 진짜 좋네요. 이억대 아파트인데요. 커뮤니티 센터에 작은 도서관도 있고요. 피트니스 센터도 있어요. 이렇게 작은 휴게 쉼터도 있고요.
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, 하우스마트 하마TV.
구독자님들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집 일전에 양주 옥정 신도시에서 이십일 평형 타입 한번 촬영해드렸고요. 오늘 촬영한 타입 이십오 평형 A 타입입니다. 한번 제대로 보세요. 쓰리룸 제대로 크게 나왔더라고요. 신발장 양쪽으로 있어요. 다 열어보고 싶은데 와, 이거는 신발장 용도로 활용하셔도 좋고요. 나머지 잔짐 넣으시는 것도 괜찮아요. 양쪽으로 이런 구조로 있으시면 사실 더 좋죠. 이렇게 들어오셔서 바로 복도식으로 방들과 거실, 주방, 그리고 안방이 멀리 떨어져 있는 구조인데 쓰리룸 중에서 멀리 안방이 있으니까요. 방들 두 개가 따로 있잖아요. 부모님 세대, 자제분 세대, 세대 분리 거주 가능한 거죠. 욕실부터 볼게요. 좀 있어서 우선 합격입니다. 합격. 더 드릴 말씀 없어요. 바닥은 모두 강마루 시공을 했고요. 지금 입구 쪽에 있는 방인데요. 이 방을 두 번째 방이라고 할게요. 길이는 모두 삼 미터가 나와요. 폭은 이 점 육 미터가 나오는데 실제적으로 침대 본품, 책상 본품 한번 설치를 해봤어요. 바닥 우드, 그리고 이렇게 문틀 우드, 그리고 샤시 우드 계열로 예쁘게 깔끔하게 장식해봤어요. 이 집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작은 방이라고 할 수 있는데 결코 작지는 않아요. 길이는 삼 미터, 폭은 이 점 오 미터 정도 나옵니다. 앞전의 방보다 십 센티미터 정도 조금 줄여놓은 상태라는 거죠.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들어가고요. 사실은 이십오 평형 타입에서 좀 보기 힘든 구조인데 이렇게 팬트리 룸이 있어요. 한 단, 두 단, 세 단, 네 단까지도 짐 설치 가능해요. 지금 보시는 공간이 거실인데요. 거실 폭은요, 스물한 평형 타입, 이십오 평형 타입 모두 삼 점 육 미터 규격 나옵니다. 이렇게 코너형 소파 놓으시는 거 가능해요. 한마디로 삼 인용에서 사 인용 큰 제품 놓으시는 거 가능하시다라는 뜻이에요. 여기 이중 샤시는요, 현대 엘엔씨 제품으로 넣었고요. 아래층, 위층 모두 자동, 자동 잠금 기능 있어요. 여기 바로 건너편 주방인데요. 일전에 이십일 평형 타입보다요, 이십오 평형 타입이 훨씬 더 길어요. 양문형 냉장고, 냉장고 양쪽으로 들어간다는 건 너무 좋고요. 사 인용 식탁 놓는 규격 딱 좋아요.
이 타입에서 여섯 분이 거주하시지는 않을 거고 보통 한 네 분 이상 거주하실 거거든요. 그렇다라고 하면 이 식탁에다가 아일랜드 테이블 삽입된 거 참 좋아요. 하부장 모두 네 칸 들어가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이십일 평과 좀 다른 부분은요. 이십오 평 타입 중에서 A 타입은요. 하부가 찐 다크 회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가스 쿡탑 들어가고 밥솥이라던가 광파오븐이라던가 넣는 공간들은 여유가 있습니다. 빅 사이즈 싱크 볼 들어가 있고요. 여기도 환기창 역할을 할 수 있는 곳 있고요. 이 집이요, 다용도실이 무척 규격이 넓은 편인데요. 단차 시공 확실하게 해놨고요. 수전도 양쪽으로 분산되어 있고요. 위쪽으로 수납 공간 두 단 있어요. 마지막으로 안방 보여드릴 건데요. 좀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여기는 삼 미터, 삼 점 육 미터 나오는 방 규격입니다. 그리고 나서 베란다가 있는데요. 베란다 같은 경우에 안쪽까지 좀 깊숙하게 들어와 있어요. 바닥 모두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했고요. 빨래 자동 건조대, 거기다 바닥 청소할 수 있는 샤워기도 있어요. 저도 여기를 좀 꼼꼼하게 보다 보니까요. 안쪽에 화장대 공간도 있고요. 드레스룸 공간도 있는데요. 그리고 조금 더 들어오시면요. 에어컨 나중에 설치하실 때 실외기는 이쪽에 두시라고 따로 전용 공간이 있어요. 아까 욕실 한번 보셨었죠? 욕조 들어가 있는 타입이 하나 있었고요. 이번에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따로 되어 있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안방 욕실 보셨어요.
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.
양주 옥정 신도시에서 분양하는 천사백구 세대. 정말 어떻게 보면 대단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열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지하 주차장, 아파트 주차장 그대로 다 들어가 있어요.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 있고요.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까지 있어요. 초중고 모두 도보 가능한 위치에 있고요. 칠 호선 옥정역 개통 예정입니다. 이십팔 년도에. 주변 시세 대비해서 한 칠천만 원 정도 분양가가 낮은 집인데요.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인 가족, 삼 인 가족, 사 인 가족 모두에게 추천드려요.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이억대 중반부터 시작합니다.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생애 최초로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은 이 호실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 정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금융권 대출 삼 퍼센트대 진행 가능하고 저금리 대출 이 퍼센트대로도 상담 가능하니까요. 영상 보시고 나서 유선문의 부탁드릴게요. 오늘 제가 촬영한 타입 마음에 드셨으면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제가 차후에 이십오 평 B형 타입 다시 한번 촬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